안녕하세요. 서린바이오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지금 다시 풀리고 있는데요. 시가총액은 천이백억 원대로 비교적 가벼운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바이오로직스가 시가총액이 이조 원입니다. 둘 다 백신과 관련 있죠. 현재 시장은 백신이 대세입니다. 서린바이오 일 분봉 차트인데요. 열 시 이십육 분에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장이 열리고 한 시간 반 만에 상한가를 마른 건데요. 그만큼 투심이 강했다는 방증입니다. 매도하려는 사람은 별로 없고 전부 매수하려고 했으니까 상한선까지 가격이 올라간 것이죠. 서린바이오의 전날 종가와 다음날 시초가를 비교해보면 정말 주식이 어려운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전날 동시호가 직전까지만 해도 횡보하던 주식이 동시호가에서 일 점 육 퍼센트를 빼버립니다. 서린바이오 투자자는 동시호가가 끝나고 나니까 본래 수익률에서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가 찍히는 것이죠. 동시호가에 빠지는 것을 보고 아닌가 보다 하고 같이 던진 사람도 있을 테고요. 시간외에서 정리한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다음날 보란듯이 갭을 띄우면서 시작합니다. 아침부터 거래량이 터지니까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서린바이오에서 무언가 진행되고 있는 걸 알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전날까지만 해도 특이사항이 없는 주식이었기 때문이죠. 전고점을 돌파하거나 대량 거래가 터지거나 어떤 이슈가 발생하거나 이런 신호가 없다면 투자자들은 현재 다른 종목들을 관심에 두고 있을 겁니다. 그럼 언제 알게 될까요? 바로 일 분봉에서 장대 양봉이 나올 때입니다. 두 번 연속 장대 양봉이 나왔죠. 그리고 두 번째 장대 양봉은 거래량이 오십만 주 이상이나 터졌습니다. 이제 투자자들의 눈에 띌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아홉 시 오 분에 뉴스 기사가 나오죠. 뉴스 기사도 있고 일 분봉에서 장대 양봉도 나왔습니다. 이제 모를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뉴스도 있고 수급도 들어왔습니다. 매매를 해야 한다고 판단해야죠. 보통 서린바이오를 발견하는 투자자들은 두 번째 장대 양봉까지 나온 것을 보고 있었을 겁니다. 미리 알았다면 매수했겠지만 일 분 만에 저렇게 급등하면 보통은 늦죠. 따라 붙어야 할까요? 다음 캔들에서 조정할 때 매수하면 됩니다. 매수할 기회를 주죠. 굳이 장대 양봉의 끝에서 매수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다음 캔들에서 조정이 나올 때 매수하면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습니다. 보통은 매수할 기회를 많이 주는데 서린바이오는 수급이 강력했습니다. 매수 기회를 많이 안 줄수록 좋은 주식이죠. 시가총액이 천억 원대라 가벼워서 그랬을까요? 곧장 상승해서 브이아이에 걸리고 브이아이 풀리고도 급등했습니다. 브이아이가 풀리고 나서의 거래가 어려운 이유는 갭을 채우기 때문입니다. 브이아이가 풀릴 때 갭이 뜨는 것은 그만큼 투심이 강력하다는 소리니까 긍정적인 시그널인데요. 그 뜬 갭을 채우러 다시 내려옵니다. 이때 갭을 채우고 다시 가는 경우가 있고 갭을 채우고 줄줄줄 흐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서린바이오는 갭을 잠시 채우고 곧장 다시 급등했는데요. 다른 종목들은 흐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을 구별하는 디테일이 바로 실력이죠. 많은 지식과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뉴스 기사와 첫 장대 양봉을 보고 대략 만 칠천 원대에 똑같이 매수했다 하더라도 브이아이 이후에 홀딩하여 상한가까지 수익을 볼 수 있는 투자자와 브이아이 이후에 털리는 투자자는 계좌가 많이 다르겠죠. 수익률이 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납니다. 다음 날에도 시세가 좋을 테니 실제로는 더 많이 차이가 날 겁니다. 물론 기법이 다를 수는 있죠. 나는 브이아이 전에 매수해서 브이아이 때 매도할 거다 라는 사람은 매도하는 게 맞겠죠. 반면에 크게 먹겠다는 사람은 몇 번은 줄줄줄 흐르는 종목도 자주 만나게 될 겁니다. 손익비와 확률을 잘 맞춰서 각자 스타일에 따라 수익나는 기법을 마련해야겠죠. 서린바이오는 곧장 구 퍼센트 장대 양봉을 뽑아내면서 두 번째 브이아이에 걸리고 상한가를 한번 찍습니다. 거래량은 약 오십만 주가 터졌는데 이전 거래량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만큼 물량이 잠긴 것이라 볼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가격이 오를수록 차익 실현 욕구가 커지는데 물량이 나오질 않았기 때문에 비슷한 거래량이어도 구 퍼센트나 가격은 올랐던 겁니다. 이전에 오 퍼센트 가격이 오를 때도 오십만 주가 터졌고 더 높은 시세에서 구 퍼센트 가격이 오를 때도 오십만 주 터졌습니다. 서린바이오가 급등한 이유는 백신 뉴스 때문입니다. 최근에 유바이오로직스도 국내 백신 개발 이슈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현재 시장은 백신 이슈가 화제입니다. 서린바이오의 뉴스는 무엇이었을까요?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등의 씨이오가 미국을 찾아 모더나, 노바백스 등과 코로나 백신 논의를 진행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서린바이오의 소식은 없는데요. 뉴스 마지막 줄에 보면 서린바이오는 삼성바이오로직스에게 시약 등 바이오 의약품 생산과 관련된 원재료를 납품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백신 생산을 하게 되면 서린바이오도 매출이 증가할 수 있다는 기대감인 것이죠. 왜냐? 원재료를 납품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왜? 이전에 납품한 적이 있으니까 말이죠. 어제 삼바에서 공시가 나왔는데요. 화이자 백신 만드는 건 사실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뉴스 기사에서는 이제 화이자는 빼고 모더나와 노바백스 등과 관련해서 백신 논의를 진행한다고 뉴스가 나왔죠. 화이자 기대감이 있었는데 화이자랑 백신 안 만든다고 하니까 그럼 다른 백신도 있어 라고 하면서 시장은 기대감을 이전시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시장은 답정너죠. 이미 기대감은 있는데 그 기대감의 명분이 필요한 것이죠. 화이자가 아니라면 모더나가 그 역할을 하라는 것이죠. 실제로 계약이 되면 실적 기대감으로 넘어가는 것이고요. 실제로 계약이 안 되더라도 계약 기대감으로 주가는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게 됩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가인데요. 최근 백이십 거래일 전고점을 뚫고 올라갔습니다. 기대감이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상승하고 원재료를 납품했던 서린바이오는 상한가를 갔습니다. 서린바이오의 사업보고서에서 사업의 내용을 살펴보면 가장 먼저 바이오 의약품 산업에 대한 설명을 해줍니다. 보통 주력으로 매출을 일으키는 산업을 먼저 설명하죠. 바이오 의약품이란 사람이나 다른 생물체에서 유래된 것을 원료로 합니다. 예를 들어 카티 치료제와 같은 면역세포 치료제와 유전자 치료제가 있고요.
셀트리온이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바이오시밀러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백신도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기대하는 건 백신 중에서도 코로나 백신이죠. 삼성바이오로직스에게 원재료를 납품한 적이 있는 서린바이오의 주요 매출을 살펴보면 시약이 전체 매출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약 사백억 원의 매출이죠. 시약이란 화학 반응에 사용되는 모든 약품을 의미합니다. 시약은 어디에 사용될까요? 바이오 의약품을 연구하거나 생산할 때 사용됩니다. 서린바이오는 바로 연구 생산용 시약을 납품하는 회사였던 것이고 시약이 전체 매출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했던 겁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서린바이오는 제약바이오 기업의 고정관념과 다르게 수익을 내고 있는 회사입니다. 보통 제약바이오 기업은 적자투성이죠. 이천십팔 년도 영업이익 십칠억 원, 이천십구 년도 십팔억 원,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대폭 늘어서 사십오억 원 수익을 냈습니다. 성장하고 있죠. 매출액도 사백구십억, 오백사십억, 육백오십억 원으로 점차 늘고 있습니다. 꽤 괜찮은 사업을 하고 있죠. 돈을 벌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제약바이오임에도 적자가 아니라 흑자인데 아직 한국에서는 저평가되고 있는 게 아닐까요? 하지만 이유가 있습니다. 에이치엘비와 같은 신약개발 회사는 재무상태표가 적자투성이임에도 조단위 시가총액을 유지하는 이유는 성공하면 엄청난 경쟁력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임상시험 진행 경험, 에프디에이 신약 허가 신청 진행 경험, 그리고 자사가 보유하는 각종 파이프라인과 자회사들을 가지고 있죠. 이런 가치들이 수익으로 실현되진 않았지만 분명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시가총액으로 나타난 것이죠. 돈을 못 번다고 가치가 없는 게 아닙니다. 페이스북, 쿠팡, 아마존 모두 같은 개념입니다. 서린바이오는 시약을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을 갖고 있는 게 아닌가? 매출에 보면 시약의 매출 구분이 상품 매출로 잡혀 있습니다. 제품 매출이 아니죠. 직접 만드는 게 아니라 사와서 판매하는 일종의 유통의 역할을 하는 기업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진을 붙여서 판매하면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적으로 안전하죠. 적자를 엄청나게 보면서 신약 개발 등을 할 필요는 없으니까 말이죠. 꾸준히 안정되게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텐셜은 제한적이죠. 결국 선택의 문제입니다. 리스크를 크게 가져가면서 대박이 나면 엄청난 성공을 할 것인가, 마진을 붙여가면서 안정되게 돈을 벌 것인가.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안정성을 택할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미래에 엄청난 기대감을 가지기는 힘들겠죠. 그러나 엄청난 기대감을 가지는 신약 개발 회사들이 엄청난 시가총액을 자랑했지만 이제는 소수이고 많은 기업들은 망했다는 사실도 기억해야 합니다. 서린바이오에 따르면 바이오 연구개발에 사용되는 시약은 해외 제품이 우수한 기술력으로 높은 인지도와 선호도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국내에서 아무리 만들어봐야 기술력도 부족하고 인지도와 선호도도 떨어진다는 겁니다. 다른 고객들이 구입하기를 망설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해외 기업들의 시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약은 수입 의존도가 매우 높다고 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백신을 맞고 싶어도 선진국의 화이자나 모더나를 맞고 싶은 것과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서린바이오는 이러한 상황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글로벌 바이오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필요한 시약들을 받아서 공급하는 유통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약바이오 기업임에도 물류 배송 시스템의 구축은 매우 중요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각 시약에 따라 실온이냐, 냉장이냐, 냉동이냐 구분하고 이에 맞춰서 배송해주는 시스템이죠. 내가 시약을 만들어서 배송업체에게 전달하는 게 아니라 내가 배송업체라는 것이죠. 세 줄 요약입니다. 유바이오로직스, 서린바이오가 급등했습니다. 백신 테마가 대세인데요. 에이치엘비 이뮤노믹도 백신을 만들고 있는데 회사에서 발표하고 관련 이슈가 부각되면 좋은 흐름이 있지 않을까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Timing is everything인데 투자자 입장에서는 믿고 기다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